오늘 본문의 말씀은 짧은 것 같으면서도 그 내용으로 봐서는 사도 바울이 여러 지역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이라는 그런 낯선 이방 땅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파송을 받아서 또 여러 지역에 복음을 전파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안디옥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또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보고할 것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가서 고생한 이야기, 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이야기, 또 기적을 또 이렇게 목격한 이야기, 그런 여러 가지 복음 전하면서 만났던 그런 사건과 기적을 안디옥 교회에서 보고하면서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먼저는 루스드라라고 하는 이러한 낯선 곳에서 된 일을 간략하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루스드라라고 하는 이런 낯선 곳에서 사도 바울은 복음을 듣는 그 앉은뱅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가 사도 바울의 말씀을 열심히 듣는 것을 보고 사도 바울은 그를 바라보며 한마디 했습니다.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보고, 우리가 많이 듣던 말이죠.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보고, 바울은 그 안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보고 그냥 주체할 수 없어서 그 순간 일어나 네 발로 걸어라 할 때 이 앉은뱅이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모두가 다 할렐루야 하고 박수를 치고 막 얼마나 굉장했겠습니까? 이 앉은뱅이가 설교를 듣다가 사도 바울이 일어나라 할 때 펄떡 일어난 이 일로 인해서 이 루스드라의 온 도시가 들쑥거리면서 난리가 났습니다. 야, 그 앉은뱅이가 그 여기에 들어온 이 낯선 사람 그 명령 한마디에, 말씀 한마디에 벌떡 일어났다. 그리고는 바울과 바나바를 사람들이 이렇게 쫓아와서는 이거는 보통 사람이 아니다. 신이 강림했다. 신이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왔다. 예수님을 그렇게 믿으면 얼마나 좋아요. 예수님께서 말씀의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 근데 이게 그렇게 믿는 것이 아니고 이 사람들은 바울과 바나바를 보면서 이 사람들은 사람이 아니다. 신이다. 그러면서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또 화환들을 듬뿍 가지고 와서 대문 앞에 차려놓고 제사하고 바울과 바나바에게 그렇게 극진히 섬기려고 했던 바로 이 사람들입니다. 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앉은뱅이가 기적으로 일어난 건 놀라운 일이고, 이건 하나님의 정말 역사이지만 이상하게 이것을 보고 사람들이 반응하는 것에도 보면은 참 이상한 반응을 해요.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났다 그러면 막 기뻐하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저 사람들은 특별한 사람들이다. 사람이 아니다. 이게 바로 사람 중심의 우상입니다. 사람을 너무 그렇게 띄우고 사람을 너무 추종하고 그러다 보면 사람 중심이 됩니다. 교회는 사람 중심이 되어서는 돼요, 안 돼요? 하나님 중심이어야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있구나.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 되시는구나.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지. 어떤 그 사람이 어떤 큰 일을 하고 또 좀 좋은 일을 하고 섬기고 그럴 때 뭐 사람이 너무 그렇게 드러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는 바울과 바나바를 신 섬기듯 그들은 섬기려 했으나 사도 바울은 단호하게 거절하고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사람입니다. 왜 그렇게 소동이 일어나느냐? 사도 바울은 권면하고 이런 일을 하지 맙시다. 자, 이렇게 돼서 잠잠해지는가 싶더니 오늘 본문에 이제 18절 넘어서서 19절부터 보게 되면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이 유대인들이 이 문제예요. 유대인들이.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기는 알아요. 우리가 이제 성경을 보게 되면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인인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니까 이 사람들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인가? 아니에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알고 믿기는 믿는데 예수님을 안 믿어요. 구원은 없어요. 철저하게 모세, 모세, 아브라함 구약만 믿어요? 신약은 안 믿어요. 이게 바로 유대인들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이 낯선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꼭 전도는 정말 좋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교회가 세워지고 그러는데 꼭 거기에 그 동족 유대인들이 집요하게 사도 바울을 핍박하는 거예요.
사실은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사도 바울이 쫓겨났습니다. 이 동족, 이 극성스러운 유대인들 때문에 이 사람들의 이 핍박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쫓겨나고 다른 곳으로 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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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루스드라라는 새로운 지역으로 오게 된 것입니다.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온 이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다시 또 핍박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보니까 무리를 충동하여 그들을 돌로 바울을 쳐서, 얼마나 나쁜 사람들이에요. 거기 찾아와서 또 바울을 또 훼방하면서 돌로 쳐 죽이려 하는 이 유대인들. 이 사람들은 그 율법에 의하면은 하나님을 부정하거나 또 신성 모독하면 돌로 쳐 죽이라, 그런 모세 율법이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 재판을 하고 사람을 사형에 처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그럴 권한이 없어요. 그 당시에 모든 유럽의 도시들은 다 로마에 속해 있기 때문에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일은 로마 법이 통과되어야 됩니다. 이래서 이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돌로 쳐서 죽이려고 했으나 하나님은 살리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을 붙드시고 계속 복음을 전파하게 하시는데, 근데 이 극성스러운 유대인들이 이 바나바와 바울을 돌로 쳐서 죽이려 했을 때 정말로 바울이 죽은 줄 알고 오늘 말씀에 보면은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죽은 줄 알고 그냥 내다 버렸습니다. 그대로 그냥 끝나는 줄 알았어요. 그러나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이 핍박은 당해도 쉽게 죽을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죠. 자, 문제는 이 유대인들, 이 약한 사람들, 이 시기와 질투가 끊일 날이 없어서 결국에 멀리 떨어져 있는 사도 바울을 또 핍박하는데 왜 이렇게 이 사람들은 계속해서 악을 행하는가? 바로 이것이 바로 죄인의 모습입니다. 죄악의 사슬에 매여 있으면 끊임없이 그 죄를 반복하고 끊임없이 더 큰 죄, 더 큰 죄, 그 죄의 사슬을 끊어야 되고 회개하고 멈춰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끝까지, 그 끝은 어디겠습니까? 그 끝은 마지막은 죽음이죠. 우리는 야고보서 1장 15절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 말씀을 보게 되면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 조그만한 욕심 하나, 그 시기 질투, 그것이 또 엄청난 죄를 낳고 또 그 죄가 범람해서 죽음을 낳는 약한 사람들.
그렇습니다. 죄는 그냥 가만히 있지 않고 계속해서 커지고 커지고 커져서 끝내는 죽음의 파멸에 이르는 그런 악인의 결말을 볼 수가 있는 거지요. 구약을 보게 되면 바로 이 애굽의 바로 왕이 대표적인 사람이죠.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내 백성을 보내라. 마지막에는 장자의 죽음의 심판을 받아서 이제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주어서 홍해를 건너가려고 하는 그 참에 거기까지 쫓아와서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추격하고, 그러다 결국은 이 바로 왕이 그 애굽 그 바로 왕이 홍해에서 빠져 죽습니다. 이게 바로 어리석고 악한 사람들의 결말이에요. 하나님은 그 악인의 심판을 반드시 하게 돼 있습니다. 바울을 향해서 핍박하던 사람들, 이 사람들은 끝까지 찾아와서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이런 엄청난 죄악을 저지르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다시 한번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어떤 때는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놀라운 기적을 주시고, 어떤 때는 또 그냥 매를 맞고 돌에 맞아 죽을 위기를 처하고 이리 쫓겨나고 저리 쫓겨나고, 왜 그렇게 많은 핍박을 당해야 했는가? 왜 고통을 당해야 했는가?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자, 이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시는데 보시면 22절 말씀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사도 바울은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실신할 정도로 죽도록 돌에 맞아서 이렇게 매를 맞고 고난을 당한 사도 바울은 포기하지 않고 제자들의 마음을 22절 말씀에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니라. 여기에 바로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이 어려운 고난과 핍박과 세상의 비난을 그것만 생각하고 그러면 뭐 우리 마음에서 불평이 나오고, 왜 하나님은, 사람들은 말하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왜 이렇게 악한 사람들이 많습니까? 왜 이렇게 죄악이 많습니까?
이 땅이 천국이 돼야 되죠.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전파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니라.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어디예요? 하나님의 나라이죠. 천국 들어가야 우리가 하나님의 영원한 축복을 받는 거죠. 이 땅에서 열심히 살고 수고하고 다 좋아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런 가운데 은혜 주시지만 그 마지막에 천국에 못 가면은 아무 소용 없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야죠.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그 과정이 만사형통이 아니더라고요. 그냥 항상 아니라고, 그냥 늘 태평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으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하나님의 나라에 안 들어가요. 그럼 너무 부유하고 너무 잘 살고 그러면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 같아요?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잘 모르시나 봐. 부자가 안 돼가지고. <laughs> 너무 좋은 집에 살고 너무 아쉬울 게 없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안 들어간다니까요. 그 사람들은 뭐라고 말하더냐면, 나도 들었어요. 너나 들어가라 그러더라고요. 난 여기가 좋아. 하나님의 나라에 나는 거기에 관심 없어. 이 땅에 사는 동안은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하나님의 나라가 무슨 나하고 상관이 있나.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는 사람들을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땅에 사는 동안보다도 더 좋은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그걸 깨달아요, 못 깨달아요? 우리는 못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환난과 핍박을 주지 않으면은 나 스스로 믿음에 깨어있고 늘 기도하고 늘 찬송하고 늘 하나님 영광을 찬양하고 그럴 것 같습니까? 그게 쉽게 안 돼요. 그렇게 되리라고는 우리가 보장할 수 없어요. 장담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도록 우리 모든 사람들을 인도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하나님께서 침묵하십니다. 저 일본에 복음이 처음 전파될 때 당시 그리스도인들을 무진 핍박했습니다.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300년이나 앞서 복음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그 핍박하던 사람들이 너희들이 그렇게 십자가를 좋아하냐? 그럼 너희들을 십자가에 죽게 해주지. 그러면서 이 그리스도인들을 십자가에 꽁꽁 묶어서 그 바다 한가운데 세워놨습니다.
그리고는 밀물이 들어올 때 사람들은 서서히 바닷물에 이렇게 익사하도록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던 한 그리스도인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침묵하십니까? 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희생을 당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나는 침묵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고난에 동참하고 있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당하는, 그리스도인이 당하는 환난과 핍박과 고난이 결국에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능력이다. 하나님의 권세 아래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보여주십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내 힘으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 하나님은 우리를 그러한 사람으로 만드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해도 우리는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마귀가 아무리 우리를 괴롭게 하고 우리를 시험하게 하고 우리를 시험하고 우리를 핍박하고 우리를 힘들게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세 가운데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그 모든 환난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욥기에 보면 욥이 하루아침에 완전히 패가망신하잖아요. 열 자녀가 다 죽죠. 집이 날아가죠. 욥의 아내도 나가버리죠. 또 그 욥에 있는 건강마저도 다 잃어버리고 욥이 마지막 남은 것은 생명 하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마귀에게 욥의 생명은 손을 대지 말아라. 다른 건 다 좋은데 욥의 생명에는 손을 대지 말아라. 그 욥기의 그 무진 엄청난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의 연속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더라고요. 하나님의 뜻. 그 마지막에 욥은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면서 하나님 앞에 큰 다시 한번 또 축복을 받잖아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렇게 욥이 아니고 이 바울이 하나님의 그 허락된 환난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리 가고 저리 가고 쫓겨나고 또 매를 맞고 돌에 맞고 고난을 당하지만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니라. 우리나라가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교회도 많고 그리스도인이 많아요. 근데 이게 갑자기 된 일은 아니잖아요. 우리나라 초기에 복음이 전파될 때 저 평양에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는 폭발적으로 교회 성장이 이루어져요. 엄청납니다. 1907년도 우리나라의 기독교 역사에 큰 획을 긋는 폭발적인 부흥이 일어납니다. 그래서는 세계의 선교사들이 한국에 대해서 말하기를 제2의 예루살렘입니다. 저 평양 땅은 평양이 아니에요. 제2의 예루살렘입니다. 이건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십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 한국이라는 조그마한 땅덩어리가 그때는 남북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지 않는 바로 그러한 시대에 그 그리스도인들이 평양 또 그 나머 신의주, 이 북한은 안 가봐서 잘 모르지만 대개 이 북쪽 지방에 복음이 계속해서 확산되면서 거기서만 뱅글뱅글뱅글 맴도는 거예요. 가까운 남한 땅으로 사람들이 흩어지질 않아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저 밑에 아랫지방에도 복음을 전하고 날마다 전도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교회가 폭발적으로 부흥하면서 예루살렘이 아니라 이 평양 땅의 중심으로 해서 계속해서 모이기는 힘쓰는데 더 이상 저 아래로 아래로 흩어지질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이 공산주의자들이 교회를 핍박합니다. 목사들을 잡아다가 아주 죽이고 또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다가 핍박하고 고문하고, 그러니까는 그리스도인들이 남한 땅으로 남한 땅으로 흩어져서 이 땅에 와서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세워진 큰 대형 교회들이 대부분이 다 저 북한에서 넘어오신 분들이 세운 교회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교회가 서울 영락교회, 고 한경직 목사님의 그 교회. 그분은 원래 신의주에서 내려오신 분이잖아요. 아무튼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환난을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흩어지게 해서 복음이 전파되도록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흔들리지 않고 오늘 말씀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앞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5장 12절 말씀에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의 은혜에 굳게 서서 우리가 당하는 또는 작은 핍박도 또 현대교회의 이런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도 믿음으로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고난을 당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환난과 핍박이 오면 야고보서 1장 2절 말씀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오히려 이것이 복음 전할 기회구나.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크게 크게 능력 있게 더 많이 쓰임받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2절 말씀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신실하게 진실하게 충성된 사람으로 살고자 더 마음을 힘쓰고 애쓰면 수고하면 더 많은 박해를 받게 돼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믿음 안에서 더욱더 단련하여서 하나님 앞에 더욱 깨어서 하나님 인도하시는 그 길로 우리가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23절 말씀에 사도 바울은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사도 바울은 이제 이렇게 죽도록 매를 맞고 돌에 맞아서 죽을 뻔했지만 하나님은 그를 살리셨습니다. 그럴 때 사도 바울은 더 안전한 곳으로, 아우 이제는 더 이상 감당 못해. 나 이러다 죽을지 모르겠다. 나도 사람이지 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다시 돌아와서 다시 세웠던 교회를 방문해서 다시 장로들을 다시 세우고 택하여 그리고 금식기도 하게 하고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주께 위탁하고 주께 맡기고, 이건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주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그리고 나서 다시 또 다른 지역으로 가고 가고 가서 26절 말씀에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으로 다시 들어가서 안디옥 교회에 가서 다시 선교 보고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1차 선교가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해서 다시 재점검하고 다시 2차 또 3차 복음을 전파하게 됩니다. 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하나님의 손에 우리가 있다는 것을 믿고, 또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나더라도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